안녕하세요. 미니인형입니다. 네, 저거 오늘은요, 교환활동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자, 네, 저거 앉아서 좀 촬영할게요. 네, 서서 촬영을 해가지고 이게 너무 낮아가지고 의자를 올리도록 됐다. 제가 좀 푸짐하게 교환할 거라서 그분도 좀 푸짐하게 줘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각도기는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요, 이거 저거 만든 수제 wrapping지인데 이렇게 자국이 보이죠? 뭐 쓰기만 하면 글자 남자 아이돌? 내가 저거 이렇게 풀러서 마테라서 좀, 네, 좀 잘 띄워줍니다. 이거는 여자? 이거는 그냥 스마일 wrapping지, 이거는 남자 아이돌 wrapping지가 있습니다. 저는 글을 진짜 못 쓰는데 글을 쓰는 거는 조금 좋아해가지고 좀 푸짐하게 교환할분을. 전 근데 푸짐해도 저는 이런 건 다 이따가 말해드릴게요. 아, 진짜 어지러워. 안 되겠다. 저 지금 너무 배고파요. 밥 안 먹었거든요. 근데 참고 있습니다. 꼭. 마태가 아니라 가지고 망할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가 있는데 wrapping지 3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DIY 수제 popping 쿠키 초코바나나, 네. by 민영 저고요. 이거 수제 popping 쿠키 초코네리 DIY, DIY by 민영. 못 먹지만 재밌게 만들어. 그리고 여긴 재밌게 만들어줘. 이렇게 디샷. 이건 마법의 가루, 샐러드 파우더 아닙니다. 초록색 생모래고요. 이렇게. 이건 다 노란색 하고 다 초코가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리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떡메 두 개. 이거 메모지 아닙니다. 이거 새거. 그리고 일본 도무송, 일본 건데 일본 도무송입니다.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얼른 할게요. 일본 도무송 완전 비싼데 제가 돈 모아가지고 산 건데 진짜 드리기 좀 아까운데 저 푸짐하게 교환할 분을 구하고 있으니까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건 마스킹 테이프. 이거 민트 색깔인데 제가 어저께 다이소에서 샀는데 조금 썼어요. 아예 밖에 있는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싸워가지고 저희 엄마랑 자기가 그리고 이건 틴트 소량. 저거 좀 저 쓴 게 아니라 그 지퍼백에 틴트를 담았고요. 한 번도 안 쓴 적 없고 이렇게. 이거는요, 이거 뜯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잘 봐요. 이렇게 쉽게 뜯고 쉽게 붙일 수 있는 그런, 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아리따운 스타일팝 주이시 틴트 1호 체리로즈. 네, 좀 망고 주스 그것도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뭐였지? 포스트잇 새거 새거입니다. 그리고 이거 첨점 중량 이렇게. 잠시만요. 없는 거예요. 지금 너무 어려워. 근데 천점 엄청 중량 대량, 소량도 아니고 대량도 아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입니다. 이거는 여기서 소개할게요. 이거 책인데 이렇게 연예인에서 관해서 있는 책이고 뒤에는 막 이런 거 포스트잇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네, 그래서 교환할 분 찾는 영상이었고요. 네, 진짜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정리를 해보자면, 네.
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제가 그런 그 뭐지 그거 알려드릴게요. 그 양식 같은 거. 네. 이거 교환할분 님, 이거 한 장만 빌려주세요. 우선은요, 우선 이거 양식은 이름, 나이, 주실 물품 자세히. 그리고 저는 어떻게, 등기, 우편, 택배. 근데 저는 우편으로 가고 그 분은 택배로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분 택배. 저는 우편 이렇게 보냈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대, 굿즈, 인스, 랩핑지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만약에 첫 번째로 왔다 그러면 1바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만약에 제가 완료했으면 네, CYOM 0525로 네, 톡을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